인천 시험장이 제일 좁아요. 여기 쓰셔야 돼요. 놀 데도 없어요. 자꾸 치워가면서 해야 돼요. 얘는 볶을 거니까 물기 빼서 볶을 수 있게. 얘는 숨 죽이는 거 아니라 했잖아요. 쓴맛 빼는 거니까 됐어요. 빼시면 돼요. 그 대신 소금을 썼으니까 헹궈는 주셔야죠. 안 그러면 짜서 못 먹죠. 자, 그릇도 이런 것들은 설거통에 담그지 마시고 그냥 바로바로 헹궈서 쓰세요. 안 더럽잖아요. 자, 물기가 빠져야 돼요. 내가 이 지짐 동작 다 완성하는 동안 물기 다 빠질 수 있게 빼놓으세요.